전하, 뒤주 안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옵니다. 1762년 윤월 13일 밤 창덕궁 뒤주 앞을 지키던 나인 하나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녀가 가리킨 곳에서는 낮고 구슬픈 가락이 새어나오고 있었습니다. 뒤주 속 8일째 갇혀있던 28살 사도세자가 부르는 노래였습니다. 영조 38년 그해 여름은 유난히 무더웠습니다. 궁궐 마당에 놓인 뒤주 주변의 공기는 숨이 막힐 듯 끈적했고 그 안에 갇힌 세자의 신음소리는 점점 약해져 갔습니다. 하지만 7일째 되던 날 밤 뒤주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처음에는 신음소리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밤이 깊어지자 그것은 분명한 가락이 되어 궁궐 밤하늘에 스며들었습니다. 어미 품에 안겨 젖을 먹던 그날을 어찌 잊으리요. 한중록을 쓴 혜경궁 홍씨는 이 장면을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그날 밤 세자의 소리가 뒤주 밖까지 들렸다 하나 내 차마 그 내용을 다 기록할 수 없어 붓을 놓았노라. 그녀가 끝내 쓰지 못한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궁중 야사에는 더 구체적인 기록이 전합니다. 창덕궁에서 50년을 모신 늙은 나인이 죽기 전 남긴 증언에 따르면 사도세자는 뒤주 속에서 세 편의 노래를 불렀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어머니 영빈 이씨를 그리는 노래, 두 번째는 아내 혜경궁 홍씨에게 바치는 노래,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아직 어린 아들 정조에게 남기는 노래였습니다. 영빈 이씨는 사도세자가 11살 되던 해 세상을 떠났습니다. 후궁의 신분으로 왕자를 낳았으나 세자가 된 아들의 성장을 지켜보지 못한 채 이른 죽음을 맞았습니다. 사도세자는 어머니의 죽음 이후 영조의 가혹한 교육과 질책 속에서 점점 병들어갔습니다. 뒤주에 갇힌 지 7일째 되던 날, 세자는 갑자기 어린아이의 목소리로 어마마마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지키던 내관들의 증언에 따르면 그의 목소리는 마치 대여섯 살 아이가 어머니를 찾는 것 같았다고 합니다. 어미 품 그리워 밤마다 우는 아이 이제는 어미 곁에 가나이다. 아프다 하지 마옵소서. 이 아들 다 큰 어른 되었사옵니다. 승정원일기에는 이날 밤 영조가 침전에서 잠을 이루지 못하고 뒤척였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밤중에 전하께서 크게 소리를 지르시니 내관들이 급히 들어갔더니 전하께서 악몽을 꾸신 듯 하였다는 것입니다.
영조는 그날 밤 무엇을 꿈꾸었을까요? 궁중 전승에는 더 섬뜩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영빈 이씨의 신위를 모신 사당에서 그날 밤 촛불이 저절로 꺼졌다가 다시 켜졌다는 것입니다. 사당을 지키던 무녀는 영빈마마께서 아드님을 맞으러 나가셨다 돌아오신 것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혜경궁 홍씨는 15살에 사도세자의 빈이 되었습니다. 총명하고 아름다운 그녀는 세자의 유일한 위안이었습니다. 하지만 세자의 병이 깊어지면서 그녀 역시 고통받았습니다. 세자는 종종 이유 없는 분노를 폭발시켰고 때로는 그 분노가 아내에게 향하기도 했습니다. 뒤주에 갇힌 지 8일째 새벽 세자의 목소리가 다시 들려왔습니다. 이번에는 처음보다 더 약했지만 가락은 더 애절했습니다. 15 꽃다운 나이에 이 못난 사람 만나 평생 고초만 당하게 하였구나. 용서하시오, 용서하시오. 다음 생에는 내가 당신을 잘 모시리다. 혜경궁은 이 소리를 들었을까요? 한중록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8일째 되는 날 새벽 세자궁의 목소리가 끊어질 듯 들렸으나 누구도 나를 불러들이지 않았다. 나는 처소에 엎드려 통곡할 뿐이었다. 당시 19살이던 세손이 할머니 정순왕후에게 무릎 꿇고 아버지를 살려달라 애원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할마마마 아버님께서 어머님 이름을 부르고 계시옵니다. 제발 한 번만 보게 해주시옵소서. 하지만 정순왕후는 고개를 돌렸습니다. 궁녀들의 증언에 따르면 혜경궁은 이날 새벽 자신의 처소에서 세자가 부르는 노래와 똑같은 가락으로 화답했다고 합니다. 그녀의 노래는 이러했습니다. 당신이 나의 운명이거늘 어찌 원망하리요. 부디 편히 가소서. 이 몸은 당신의 혼을 위해 평생 불공 올리겠나이다. 실제로 혜경궁 홍씨는 사도세자가 죽은 뒤 70이 넘어 세상을 뜰 때까지 매일 새벽 불공을 올렸습니다. 그녀가 남긴 한중록은 단순한 회고록이 아니라 남편의 넋을 위로하기 위한 진혼곡이었던 것입니다. 사도세자가 세상을 뜬 것은 1762년 윤오월 21일 뒤주에 갇힌 지 8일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그가 마지막으로 부른 노래는 아들 정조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너는 꽃처럼 피어나거라. 아비의 한을 묻고 이 땅의 밝은 해가 되거라. 백성을 사랑하는 임금이 되거라. 아비가 못다한 일을 내가 이루어다오. 승정원일기에는 이날 오후 세손이 갑자기 뒤주 앞으로 달려갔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19살 소년은 뒤주를 껴안고 통곡했습니다. 아바마마, 아바마마. 내관들이 그를 억지로 끌어내려 했지만 소년은 뒤주를 놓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때 뒤주 안에서 희미한 목소리가 들려왔다고 합니다. 세손, 세손아, 너는 훌륭한 임금이 되거라. 이것이 사도세자가 남긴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한 시진 후 뒤주는 열렸습니다. 안에는 28살 청년의 차디찬 시신이 있었습니다. 기이한 것은 이 세 편의 노래가 모두 예언처럼 실현되었다는 점입니다. 첫 번째 노래에서 세자는 어머니 곁으로 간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사도세자가 죽은 후 그의 혼은 어머니 영빈 이씨의 묘 옆에 묻히고 싶다는 유언이 있었다는 야사가 전합니다. 비록 왕실의 격식 때문에 그렇게 하지는 못했지만 영조는 세자의 묘를 조성할 때 영빈 이씨의 묘가 있는 쪽을 바라보게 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 노래에서 세자는 아내에게 용서를 빌었습니다. 혜경궁 홍씨는 평생 남편을 원망하지 않았고 오히려 그를 변호하는 글을 남겼습니다. 한중록에서 그녀는 세자의 광증이 병 때문이었음을 강조하며 그의 본성은 착했다고 거듭 기록했습니다. 세 번째 노래는 더욱 놀랍습니다. 정조는 아버지가 죽고 14년 후인 1776년에 왕위에 올랐습니다. 그는 조선 역사상 가장 개혁적이고 백성을 사랑한 군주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화성을 건설하고 규장각을 설치하고 시내 통공을 실시하며 상업을 발전시켰습니다. 그리고 평생 아버지의 명예를 회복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정조는 즉위 후 아버지를 사도세자에서 장원세자로 추존했고 장조로 높였습니다. 그는 아버지의 묘를 수원 화산으로 옮기고 현륭원이라 이름 붙였습니다. 그리고 매년 참배를 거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야사는 여기서 한 가지 더 놀라운 사실을 전합니다. 사도세자가 부른 노래의 가락이 실은 영조가 젊었을 때 즐겨 부르던 노래였다는 것입니다.
영조는 숙종의 아들로 태어났지만 어머니 숙빈 최씨는 천민 출신 무술이었습니다. 어린 시절 궁궐에서 노래가 전하는 또 다른 진실. 온갖 천대를 받으며 자란 영조는 노래가 전하는 또 다른 진실. 어머니를 그리워하며 혼자 노래를 부르곤 했다고 합니다. 그 노래의 가락이 바로 사도세자가 뒤주에서 부른 첫 번째 노래와 같았다는 것입니다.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사도세자는 뒤주 속에서 아버지에게 메시지를 보낸 것이 됩니다. 아버지, 당신도 어머니를 그리워했지 않습니까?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당신과 저는 다르지 않습니다. 영조실록에는 사도세자가 죽은 후 영조가 석 달 동안 식음을 전폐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신하들이 아무리 권해도 영조는 밥을 먹지 않았습니다. 내가 내 손으로 내 아들을 죽였다. 어찌 밥을 먹겠는가? 그리고 어느 날 밤 영조는 혼자 노래를 불렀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자신이 어릴 적 부르던, 그리고 아들이 뒤주에서 마지막으로 불렀던 바로 그 노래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노래는 정말 존재했을까요? 역사학자들은 회의적입니다. 뒤주 속에서 8일을 버틴 사람이 노래를 부를 수 있었겠느냐는 것입니다. 게다가 한중록이나 승정원일기 어디에도 노래의 구체적인 가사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궁중음악을 연구하는 학자들은 다른 견해를 제시합니다. 조선시대 궁중에는 회심곡이라는 독특한 노래 장르가 있었습니다. 노래의 실체를 찾아서 죽음을 앞둔 사람이 자신의 일생을 되돌아보며 부르는 노래였습니다. 실제로 궁중에서 전승되어 온 회심곡의 가락이 몇 곡 남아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부모은중경을 바탕으로 한 노래인데 놀랍게도 이 노래의 첫 구절이 어미 품에 안겨로 시작합니다. 더욱 흥미로운 것은 수원 화성의 정조 어진을 모신 화령전에 전해 내려오는 음악입니다. 화령전에서는 매년 정조의 기일에 제례를 올리는데 이때 연주되는 음악 중에 사모곡이라는 곡이 있습니다. 제목 그대로 그리움을 표현한 곡입니다. 이 사모곡의 가사를 연구한 학자들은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가사의 내용이 아들이 아버지를 그리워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아들에게 사죄하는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못난 아비 용서하소서, 아비의 한 풀어주소서, 내가 이루어다오 아비가 못다한 일을. 이것은 정조가 직접 지은 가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조는 아버지를 기리기 위해 이 노래를 만들었고 그 가락은 아버지가 뒤주에서 불렀다는 바로 그 노래를 바탕으로 한 것이 아니었을까요? 1762년 윤월 13일부터 21일까지 뒤주 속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한중록은 이렇게 전합니다. 첫째 날 세자는 살려달라고 애원했다. 아바마마 죽을 죄를 지었사오니 벌을 받겠나이다. 하오나 목숨만은 살려주옵소서. 둘째 날 세자는 물을 달라고 했다. 하지만 영조는 허락하지 않았다. 셋째 날 세자의 목소리는 거의 들리지 않았다. 넷째 날 세자는 잠깐 정신을 차렸다. 물, 물. 다섯째 날 비가 내렸다. 세자는 빗물이라도 마시려 했지만 뒤주는 처마 아래 있어 빗물이 닿지 않았다. 여섯째 날 세자의 신음소리도 끊겼다. 일곱째 날 밤 갑자기 노랫소리가 들려왔다. 어머니를 부르는 노래. 여덟째 날 새벽 다시 노래가 들려왔다. 아내에게 사죄하는 노래, 그리고 아들에게 당부하는 노래. 정오 무렵 모든 소리가 멈췄다. 금기된 노래의 전승. 사도세자가 죽은 후 그가 불렀다는 노래는 궁중에서 금기가 되었습니다. 누구도 그 노래를 흥얼거려서는 안 되었습니다. 하지만 궁녀들 사이에서는 은밀하게 전승되었습니다. 특히 혜경궁 홍씨를 모시던 나인들이 이 노래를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혜경궁이 돌아가신 후 그 나인들도 하나둘 세상을 떠났지만 노래는 대대로 전해졌습니다. 정조시대가 되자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정조는 아버지의 노래를 찾아 나섰습니다. 그는 당시 생존해 있던 늙은 궁녀들을 불러 증언을 수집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바탕으로 사모곡을 만들었습니다. 순조실록에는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정조대왕께서 화성에 행차하실 때마다 현륭원을 참배하시고 나서는 홀로 노래를 부르셨다. 그 노래는 구슬프고 애절하여 듣는 이들이 모두 눈물을 흘렸다. 정조가 부른 그 노래가 바로 아버지가 뒤주에서 불렀던 노래였을까요? 아들은 평생 아버지가 마지막으로 남긴 그 노래를 가슴에 품고 살았던 것입니다. 놀랍게도 이 노래의 흔적은 현대까지 이어집니다. 1970년대 수원 화성을 복원하던 중 현륭원 근처에서 오래된 악보 하나가 발견되었습니다. 조선 후기의 궁중 음악을 기록한 것으로 추정되는 이 악보에는 추모지곡이라는 제목이 붙어 있었습니다. 국악 연구가들이 이 악보를 복원해 연주했을 때 그 가락은 설명할 수 없이 슬프고 애절했다고 합니다. 마치 수백 년 전의 한이 그대로 살아있는 것 같았다는 것입니다. 더욱 기이한 것은 이 곡을 녹음해서 음향 분석을 했을 때 발견된 사실입니다. 곡의 중간에 사람의 목소리처럼 들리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것은 악기 소리가 아니라 실제 사람의 신음소리 같았다는 것입니다. 한 국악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곡은 단순한 음악이 아닙니다. 뒤주 속에서 죽어간 한 남자의 절규이고 그를 평생 그리워한 아들의 눈물입니다. 그리고 그 비극을 기록으로 남긴 여인의 기도입니다. 결국 사도세자가 뒤주에서 부른 노래는 세 사람의 이야기로 완성됩니다. 첫째, 사도세자 자신의 노래. 죽음 앞에서 부모와 아내와 자식을 그리워하며 부른 마지막 노래. 둘째, 정조의 노래. 아버지의 한을 풀어주고 그 뜻을 계승하기 위해 평생을 바친 아들의 노래. 셋째, 혜경궁 홍씨의 노래. 남편의 기억을 한중록에 남기고 그의 넋을 평생 위로한 아내의 노래. 이 세 노래는 하나로 어우러져 조선 왕실 가장 비극적인 사건의 진실을 전합니다. 그것은 단순한 권력 다툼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아버지와 아들, 남편과 아내, 어머니와 자식이라는 가장 근본적인 인간관계가 왕실의 격식과 정치적 음모 속에서 어떻게 파괴되는지를 보여주는 비극입니다. 260여 년이 지난 지금도 창덕궁 옛터에 서면 바람소리에 노랫소리가 섞여 들리는 것 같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특히 여름 무더운 날 해질 무렵이면 더욱 그렇다고 합니다. 어미 품에 안겨. 그것은 죽음 앞에서도 사랑하는 사람들을 그리워한 한 남자의 노래입니다. 왕자로 태어나 세자가 되었지만 아버지의 사랑을 받지 못하고 병마와 싸우다가 결국 뒤주 속에서 생을 마감한 비운의 인물. 하지만 그의 노래는 죽지 않았습니다. 아들이 계승했고 아내가 기록했으며 역사가 기억합니다. 그리고 지금도 수원 화성의 하늘 아래 현륭원의 소나무 사이로 그 노래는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사도세자가 마지막으로 남긴 노래. 그것은 한 가족의 비극이었지만 동시에 사랑과 용서와 화해에 대한 메시지였습니다. 그리고 그 메시지는 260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우리는 가족을 사랑하는가? 부모를 이해하는가? 자식을 믿는가? 배우자를 존중하는가? 뒤주 속에서 마지막 숨을 거두면서도 가족을 그리워한 한 남자의 노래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